얼마나 열심히들 연설했는지 마이크가 다 해졌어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 어떤 각오를 하고 계십니까? 죽을 각오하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혁명군 여러분이라고 저희가 명명했지요? 여러분, 혁명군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가 혁명군이라는 거는 모든 것을 걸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걸고 우리가 모든 것을 바쳐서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회복하겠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혁명군이라고 명명한 거 기억하시죠? 이천이십 년 새해 벽두를 향해서 여러분 무엇을 스스로 다짐하셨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셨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말씀드렸어요. 우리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다른 한쪽은 또 말씀 안 드렸어요. 가끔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저 좌빨들도 종북 세력들도 지금 자기들이 구부능선까지 왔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선거법 통과됐겠다. 이제 공수처법 통과됐겠다. 이제 지들 마음대로 한번 저물러, 주물러 봐야 되겠다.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가정스럽게도 자기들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시뻘겋게 물들일 수 있는 자신이 있다. 이렇게 지금 연초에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하는 이해찬이라는 사람, 문 씨는 마찬가지고요. 문, 저희 문재인은 마찬가지고요. 하는 사람들의 태도나 그들의 말하는 자세나 그들이 티비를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갈치고 있잖아요. 올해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자기들이 말하는 뭐 어쩌고 어쩌고, 내가 말을 왜 안 하냐면 사기를 치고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그거를 완벽하게 완수하는 이천이십 년, 다시는 보수 우파가 대한민국 땅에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지 못할 이천이십 년을 만들겠다. 그렇게 여러분 얘기하고 있는 거 아세요? 그것이 우리가 구부능선까지 왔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건곤일척의 싸움이 드디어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역사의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보면 우리한테 꼭 유리하다고 볼 수 없어요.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보면 대한민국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대한민국이 완전히 공산주의 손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피-, 억울하고 그런 그 피할 수 없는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우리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말씀드리는 것은 저들이 가장 강하고 저들이 가장 완벽하고 확실하게 준비됐다고 할 때 바로 그때가 우리가 승리하는 시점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북한의 공산당 놈들이 낙동강까지 밀려왔을 때 나라가 완전히 망할 바로 일보 직전에 있었지만 바로 그때가 대한민국이 바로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과 무한한 가능성이 만들어진 낙동강 전선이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서울이 수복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새해 벽두에 여러분 무엇을 다짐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부능선까지 왔으나 여러분이 목숨 바쳐 대한민국 역사의 제단 앞에 여러분을 바치겠다는 각오로 이 전쟁에 뛰어들지 않으면 우리는 집니다. 우리가 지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가 지는 것이고요. 위대한 대한민국이 시뻘건 놈들 손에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숨 바쳐 이번 이천이십 년 새해부터 드디어 위대한 전쟁, 기필코 져서는 안 되는 전쟁, 승리할 수 있는 전쟁, 그리고 그 전쟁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고 분명하게 대한민국 역사에 이겼노라, 이겼노라, 이겼노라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전쟁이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만만한 나라가 아니에요. 저 종북 빨간 세력들이 아무리 지랄법석을 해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세계를 이끌어갈 위대한 대한민국입니다. 아직 깨어나지 않았어요. 아직 우리가 힘써야 될 부분이 많아요. 아직 그들이 우리와 함께 손잡고 혁명군 대열에 아직 합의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그 사람들과 같이 손잡고 우리가 이 전쟁을 어떻게 혁명 과업을 완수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천이십 년 일월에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화합을 위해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치는 이천이십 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역사 앞에, 여러분이 믿는 신 앞에, 여러분들이 하늘 앞에 맹세하고 각오하고, 그리고 그 우렁찬, 그리고 그 자신 있는 걸음을 지금서부터 해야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박팔이라고 놀려요. 저놈들은 맨날 언제 박정희 대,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하는데 이천이십 년 새해에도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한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 나오시는 거 중요합니다. 저놈들이 정치적 계산을 하고 있어요. 대통령을 언제 모셔야 될까? 대통령을 언제 내보내야 자기들이 정치적으로 가장 유리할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대통령께서 언제 나오시는지, 언제 나오시는지 제가 강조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 전쟁의 최총사령관으로 앞장서서 이번에 대한민국을 회복하는데 앞장서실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준비할 준비만 하면 됩니다. 대통령께서 우리와 같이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준비만 하면 돼요. 우리가 준비만 하면 돼요. 우리가 대통령을 모실 준비만 하고 있으면 대통령께서는 이 대한민국의 이 역사적인 상황에 결코 결코 좌시하지 않으실 것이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당부 말씀드렸습니다만 한 말씀 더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자랑스럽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아까 저기 보니까 저, 저 옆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요. 다음부터 열 사람씩만 데리고 오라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앞으로 사월 십오일까지 일 인 일당 백으로 한 사람이 백 명만 여러분들이 설득할 수 있다면 대한민국의 혁명전쟁은 확실하고 분명하게 우리의 승리로 끝날 것입니다. 여러분, 보수 우파의 승리로 끝날 것이에요. 우리 공화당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힘으로 끝낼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잡소리를 해도, 뭐라고 경제가 뭐 어떻다, 외교가 어떻다, 국방이 뭐 어떻다, 여러분 들을 거 없어요. 이번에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박근혜 대통령님과 역사 헌정 중단한 저 탄핵 세력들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처단하는, 그리고 다시는 대한민국 정치의 앞면에 등장하지 못하도록 하는 위대한 역사적인 싸움에 혁명군 여러분 조인해 주십시오. 같이 해 주십시오. 같이 힘을 보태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부터 달력에 표시하세요. 여러분들이 한 번도 접촉하지 못했던 사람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사람들, 여러분들이 설득해야 되는 사람들, 일 인당 백 명씩 여러분들이 그들을 설득하고 그들을 끌고 나오고 그들과 함께 우리가 애장가를 부르고 그들과 함께 전진 전진 전진을 외친다면 우리의 승리는 확실하고 분명하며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나라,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사랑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확실하고 분명하게 다시 태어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할 수 있으시겠죠? 해주실 거죠? 믿습니다, 여러분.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